오에스이엔는 조경희 기자, 배우 김민상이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에 합류한다. 김민상의 소속사 바를정 엔터테인먼트는 십일일 배우 김민상이 SBS 새 월화 드라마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에서 심리학자 유중선 박사 역으로 출연한다. 고 전했다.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 는 열일곱의 코마에 빠져 서른이 돼 깨어난 멘탈 피지컬 부조하녀와 세상과 단절하고 살아온 차단남, 이들이 펼치는 서른이지만 열일곱 같은 애틋하면서도 코믹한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다. 대세커플 신혜선, 양세종을 비롯해 너의 목소리가 들려를 연출한 조수원 피디와 그녀는 예뻤다를 집필한 조성희 작가가 의기투합해 올 하반기 기대작으로 관심을 모으는 작품이다. 김민상이 연기하는 유중선 역은 의사이자 심리학자로 우진 역의 양세종과 호흡을 펼치게 되는 인물이다. 전작 추리의 여왕 이에서 자칭 타칭 천재과학수사요원 황재민 팀장으로 분해 코믹 연기의 진수를 보여주었던 김민상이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 에서는 또 어떤 인물로 연기 변신을 선보일지 기대를 높인다. 김민상은 지난해 터널에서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 목진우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이후 드라마 김과장 조작 어터처블 이판사판 추리의 여왕 이 등의 작품에 출연해 폭넓은 연기를 펼치며 안방극장의 사랑을 받아왔다. 올 하반기에는 드라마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 뿐 아니라 마성의 기쁨과 영화 협상 국가부도의 날 위 개봉을 앞두고 있는 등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넘나들며 계속해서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고 있다. 한편 SBS 새 월화 드라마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 연출 조수원, 극본 조성희 는 기름진 멜로 후속으로 칠월 이십삼일 월요일 밤 열 시 첫 방송될 예정이다. 슬래시 알오케이이알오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copyright 저작권 오에스이엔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오에스이엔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 가장 많이 본 콘텐츠.